자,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네.
하하. 얘들아, 자리에 앉아야지.
싫은데요?
뚜아야, 자리에 앉아야지. 응?
저 반장.
반장이 그러면 어떡해?
반장이 말을 잘 들어야지. 응?
아니, 오늘 아침에 제 지우개가 사라졌어요.
야! 빨리 자리에 앉아! 빨리 앉아! 뭐 하는 거야? 인사 한번 해볼까?
네! 차렷!
씩씩하게?
하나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씩씩하구나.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줄 사람이 있어요. 응? 바로 우리 학교로 전학으로 오게 된 전학생이 있거든!
오! 뇨!
에, 전학생이야? 에이, 드디어 전학생이 생기는 건가?
여자예요?
어, 안타깝게도 여자입니다.
야!
<laughs> 아, 진짜 남자친구는 언제 와 들어오는 거예요? 난 남자친구랑 놀고 싶은데.
야! 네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다.
어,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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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넌 잘생겼잖아.
<laughs> 아이, 야, 당연한 말을 그렇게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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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쪽아, 너는, 너는 성격이 좀 좋아진 것 같다? 혹시 그 도깨비 때문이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어쨌든 빨리 전학생 들어오라고 해주세요. 빨리 보고 싶거든요. <laughs> 자, 전학생 들어와라.
안녕하세요.
어, 자, 여러분, 박수! 자, 이름이 예콩이구나. 어떻게 이름이 좀 이상하네.
네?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방금 뭐라 하셨나요?
아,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속마음이었는데 들렸니? <laughs> 자, 그러면, 자, 예콩이라고 우리 학교로 전학을 오게 된 친구란다.
말을 하셨으니까요.
자, 예콩아, 가만히 좀 있어 볼래? <laughs> 가만히 있질 못하니. 자, 자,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콩이입니다.
몇 살이니? 아, 맞아. 열 살이니까 삼 학년으로 왔겠지. <laughs> 자, 박수 얘들아. 아, 예콩이는 저 빈자리 어디 앉고 싶니?
빈자리요?
어, 어디 앉고 싶어? 앉고 싶은데 앉으렴.
음,
자, 예콩이 어디 앉고 싶어?
저 남자, 남자 자리에 앉고 싶어요. 앉고 싶다고요. 앉고 싶다고요. 남자 자리에 앉을래요.
어이구, 얘도, 얘도 성격이 장난이 아니구나.
아! 에!
야, 너 뭐 하는 거야? 내 자리에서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왜 책상에서 뛰고 난리야? 누군 뛰지 못, 왜, 왜 못 뛰고 싶어도 못 뛰는 줄 알아? 야, 얘, 어, 뭐야? 야, 내 자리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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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싫어, 싫어, 싫어.
아, 나오라고. 선생님, 얘가 제 자리에 앉았어요. 빨리 혼내주세요. 아, 왜 내 자리에 앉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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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나 수학 좋아하는구나.
아이고, 아, 아이, 그건, 그건 아니야. 이제 내가 뒤로 간다. 분하다. 이,
예!
자, 이렇게 금쪽이가 또 자리를 양보해줬구나. 자리를 양보해준 금쪽이에게도 박수 한번 주자.
호!
아, 네. 자, 예콩아, 어, 우리 학교에 전학 온 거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어, 우리 학교는 삼 학년 이 반이고요.
네.
그 다음에 반장은 뚜아, 뚜지, 그 다음에 금쪽이 이렇게 세 명이 있어. 자, 첫 번째 시간은, 자, 수학이에요. 수학. 여러분, 수학.
아, 나 제일 수학 제일 싫어하는데.
수학 참 좋아하죠?
아니요. 아, 아니요.
여러분들, 수학을 잘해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수학, 수학, 수학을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저번 시간에 빼기를 배웠죠? 이번 시간엔 곱셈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니요.
자, 곱셈. 자, 뚜지부터. 삼 곱하기 이는?
육,
어이구, 어이구. 뚜아. 사 곱하기 삼은?
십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금쪽이 이 곱하기 칠은? 칠! 어이구, 금쪽아. 이 곱하기 칠이 어떻게 십사, 칠이야.
십사.
십, 십사지.
십사요.
응? 그 다음에, 자, 예콩이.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뭐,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아니, 무슨 소리니, 이게 지금. <laughs> 아이패드에서 지금 시리가 켜져 있는 거니, 지금. 뭐니, 지금 이거.
애플의 멋진 홈페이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아니, 뭐, 뭔 소리, 뭔 소, 무슨 소리니, 이거 지금. 어? 무슨 소리야, 지금.
아니, 기다려, 잠깐만. 어, 네.
어? 자, <laughs> 누가 지금 녹화를 하면서 지금, 녹,
예콩이, 예콩이 핸드폰 가져왔나봐요.
녹화를 하면서 지금 그렇게 돼 있니, 지금.
아니에요, 안 가져왔어요.
자, 핸드폰 다 집어넣어요.
안 가져왔어요.
시리 켜지면 안 돼요.
<laughs> 안 가져왔어요.
자, 자.
지금이야.
자, 그럼 예콩이, 어, 만 삼천백육십사 곱하기 삼백이십육은? <laughs>
음, 사백이십구만 천사백육십사요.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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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내가 이 전학교에서 예콩이가 천, 수학 천재라는 소문을 듣고 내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잘하다니. 아유, 아유, 아유. 야, 이 정도면은 이게 초등학교 삼 학년이 아니고 바로 대학교를 가도 되겠는걸. 어? 예콩아, 문제 한번 더 내봐도 되겠니?
네? 아, 아, 에?
잠깐만. 자, 이백오십삼 곱하기 육천사백이십오는? 에헤, 이건 모르겠지. <laughs> 자, 예콩이, 모르면 모른다고 말해도 돼. 괜찮단다.
백육십이만 오천오백이십오요.
으아! 띠리리. 오, 예콩아, 넌 더 이상 내가 가르칠 게 없다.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선생님, 저희도 내주세요.
자, 얘들아, 예콩이와 너희는 좀 약간 달라. 예콩이는 수학 천재고 너희들은 일반 학생이고.
아, 저 지금 차별하시는 거예요?
아, 차별이 아니라 이 녀석들아.
아, 제가 선생님 나빠진 급식 시간 언제예요?
아이, 선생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왜 예콩이만 차별하시고 진짜 저희한테 저한테도 문제 내주세요.
이 녀석이 너는 일 더하기 일도 모르는 애가 뭐, 뭐? 자, 그러면 사, 사, 사 곱하기 팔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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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에 십오.
삼십이.
어, 예콩이 맞았다.
사, 팔은 삼십이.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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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예콩이가 맞았잖아. 어떻게 사, 팔에 십오니? 사, 팔에 삼십이지. 어? 에이, 진짜!
어떻게 사, 팔에 사십이지.
에이! 아이, 정말, 정말 열받네.
삼십이지. 아, 팔이라고 해놨어.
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곱셈도 중요하지만 근데 나눗셈도 중요하단다, 여러분. 나눗셈 할 줄 아니, 혹시?
네!
진짜야.
네!
자, 그럼 뚜아부터 육십 나누기 십은?
육이요.
오, 다들 박수! 자, 뚜지. 백 나누기 십은?
십이요.
오, 박수! 그동안 수업을 잘 같이 보려고 있구나. 자, 금쪽이 사십팔 나누기 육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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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나눌 수 없어요!
팔이요!
예, 누가 말했니?
저요.
뚜아야, 나, 남이 말할 땐 좀 약간 들어주는 수도 있어야 된다네.
아까 얘, 얘 콩이. 아니, 저 차별이에요!
<laughs> 아니, 자,
아, 진짜. 아, 너무하시네.
아야, 차별은, 차별은 아니지만, 어, 일단은 남이 말할 때 좀 들어줘야 되는 그런 것도 좀 필요.
아니, 이야! 아, 얘 콩이도 말했잖아요.
경, 예, 예, 예콩이는 오늘 전학 왔잖니.
이거 두 번이나 말했어요.
응? 그래, 좀 약간.
아, 저는 왜 안 돼요?
반장, 반장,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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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전 반장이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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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못하는 게, 으.
자, 예콩이 준비됐니? 이백사십육만 사천구백이십오 나누기 육십사만 구천사백육십사는 뭔 줄 아니?
삼 점 팔.
아! 띠로리 띠로로로로로로리. 예콩아, 나랑 자리 바꾸자. 너가 아마 너가 너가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아, 아니, 아니, 아니.
나를 좀 가르쳐 주겠니? <laughs> 날 좀 날 좀 가르쳐 주겠니? 날 좀 가르쳐 주겠어. 자, 예콩이 예콩이한테 좀 수학을 배워보도록 하지. <laughs> 자, 얘들아, 얘들아, 많이 먹으렴.
네!
오, 오늘의 오늘의 반찬은 아이, 알아서 먹을 거거든.
음, 그럼 쪼가 너도 먹어.
나 신경 쓰지 마. 진짜 짜증나니까. 야, 금쪽아, 금쪽아. 친구한테 말버릇 시켜보니 오은용 박사님 또 모셔와. 모셔오세요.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도깨비 불러와. 아이, 선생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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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도깨비, 도깨비만큼은 제발 불러오지 말아주세요. 그래, 그래.
칠분에.
겁쟁이.
칠분이.
<laughs> 쫄보라니. 친구한테 말을 그렇게 하면 되니. 어? 자, 얘들아, 밥 맛있게 먹고 우리 오후에는 야외 수업 있으니까 일단은 든든하게 먹도록 해.
야, 우리 놀이터, 놀이터.
알겠니?
네.
음.
이 코가, 근데 너는 왜 이렇게 수학을 잘해? 나 몰래 사실 계산기로 보고 한 거야.
아, 진짜? 책상 밑에 스마트폰이라고 했다고? 어. 천재구나. 야, 스마트폰으로 계산기 다 나와.
뭐? 야, 너네, 야, 얘 콩이, 너 계산기 보고 했다고 진짜 너, 너 진짜 웃긴다. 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야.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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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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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누가, 누가 나 불렀니? 선생님, 제가 불렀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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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 콩이 아까 수학 천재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수, 얘, 얘 콩이 뭐 스마트폰 책상 밑에 스마트폰 숨겨놓고 계산기로 다 두들기면서 봤대요. 속으신 거예요. 수학 천재는 무슨 수학 천재는 개뿔. 수학 천재 아니에요. 제가 들었어요. 예콩아, 너, 너 진짜야? 어?
네.
스마트폰 보고 한 거야?
네.
아니, 어, 뭐 이렇게 당당해? <laughs> 선생님 제 말이 맞죠? 선생님 제 말이 맞... 어, 그래, 네 말이 맞긴 한데, 예콩아. 어?
네.
나는 너 진짜 수학 천재인 줄 알았는데 진짜 너 스마트폰 보고 한 거니?
네.
아니.
그러면 그 전 학교에서도?
그럼 그 전 학교에서도 스마트폰 보고 한 거였어?
아니요. 전 학교에선 바보였어요.
그럼 뭐야? 아, 뭐야, 바... <laughs> 아니, 바보. 바보였는데 어떻게 수학 천재로 소문이 나니? 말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앞으로 스마트폰 보고 하지 마라. 응?
네.
그러면 그냥 한번 내볼게, 예콩아.
네?
삼십일 곱하기 이십칠은? 어, 알았다, 알았다. 모르는구나. <laughs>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려워, 어려워. 일단은 밥 먹으렴, 밥 먹으렴.
저도 몰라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밥 먹으렴.
일단 백은 넘을 거고.
아, 선생님, 근데 갑자기 눈이 와요. 너무 추워요. 어떡하죠, 이거? 춥다고 집에만 있으면 더 약해지는 법이란다. 응? 자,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응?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자. 오케이?
너무 추운데요?
안 돼, 안 돼. 놀아. 야, 예콩이 자꾸 따라다니지 마. 왜 귀찮게 해?
응.
야, 따라다니지 말라고.
어, 얘 너 좀 잘생겼다, 근데.
뭐, 뭐? 에, 자, 잘생겼, 잘생겼다고? 에이, 야, 뭐야, 오지 마! 에, 붙지 마! 에이, 난 혼자 노는 게 좋다고!
아, 왜? 앉아요.
야, 빨리 가! 뒤에 사람 기다리잖아! 너네만, 너네만 시간이야!
야, 쪽파!
내, 내 시간도 소중하고, 너 빨리 가!
쪽파 나 혼자 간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쪽팔라니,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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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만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예콩아! 너 빨리 가!
응? 너부터 가.
나 타게, 빨리!
너부터 가.
아니, 레이디 퍼스트야!
너부터 가.
아, 에, 에, 알았다. 네. 예!
어, 금쪽아 괜찮아?
그럴 줄 알았다.
아이고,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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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 것 같아. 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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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예. 아니, 병원에 데려가자. 진짜 다쳤어. 병원에.
자, 내가, 내가 앞장서 줄게.
에. 병원, 병원이 필요해.
와!
아!
와, 얘들아!
야, 너 운전 어디 하는 거야, 뚜아! 너한테 하면 안 돼, 진짜!
어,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게 스케이트 뭐야? 아파 죽겠는데, 지금. 이, 이 누구 차야, 이거?
내 차다!
언제 뽑았어, 이거를, 진짜. 이.
이 선물 가게에서 뽑았다. 야, 빨리 들어와!
아,
금쪽이 괜찮아? 나도 걱정된다.
뭐야, 예콩이 오늘 전학 와서는 나를 걱정해준다고? 너무 상냥해. 그리고 얼굴도 예뻐. 이걸 어떡하지? 어, 선생님의 상태를 보니까 뭐 그렇게 다친 것 같진 않아. 그냥 약간 놀랐을 뿐이야. 그냥 약 처방해줄 테니까 잘 바르고, 어?
그래요, 다행이네요.
알겠지? 이제 집에 가도 돼.
그렇구나. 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야, 뚜아, 너 뭔데 갑자기 커져가지고 날 들고 다니는 거야? 너 뭐야? 갑자기 왜 거인이 된 거야? 어?
어, 야, 뚜아 진짜 대단하다.
뭐야?
너무 키가 작아서 그렇지.
야, 뚜지, 너 조용히 해. 가만 안 둬. 진짜. 나한테 시비 걸면 가만 안 둘 거야.
나 영조이 너 좋아하는 애 있다. 어?
에? 설마 너 나 좋아해?
비밀. 나?
아, 아, 뭐? 이 녀석들이 지금.
나 비밀이야. 나야 혹시?
나 이제 찾아봐. 어, 아까 전에 안 왔던 애도 금쪽인데, 아, 금쪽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응, 비밀.
어, 야, 금쪽이 좋아하면 어떡할래?
야, 얘들아, 나 봐봐. 나 나디 금쪽이 좋아해.
어. 뭐? 너 뭐라 그랬어 지금?
금쪽이 좋아한다고.
에?
응?
어, 금쪽이 좋아한다고?
나 금쪽이 좋아한다고. 뭐 잘못했어?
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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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좋아한다는 게 뭐 잘못됐냐고. 나 집 먼저 갈게.
오, 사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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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겨라!